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도권에서 지금 가장 빠르게 주목받고 있는 화성 송산 투자용 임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화성 송산은 아직까지 저평가된 지역으로 꼽히지만 각종 국책 교통산업 개발이 속도를 내면서 미래 가치를 선점하기 좋은 타이밍을 맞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면 좋을 호재 정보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호재는 반도체 철도 노선 신설입니다. 전곡항 인근에 신설될 예정인 이 노선은 이천 용인 화성 반도체 벨트를 직선으로 연결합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등 반도체 거점을 바로 이어주기 때문에 송산은 수도권 산업벨트의 교통 허브로 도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화성 안성 민자고속도로, 일명 반도체 고속도로입니다. 원산 백암 안성과 바로 연결되면서 물류와 산업 배후지로서 가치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세 번째는 신분당선 연장입니다. 비록 직접 연결은 아니지만 봉담까지 이어지는 신분당선 덕분에 서울 강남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주거 생활권 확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요소입니다. 네 번째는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입니다. 이미 착공에 들어갔고 인천 시흥 화성 평택을 잇는 광역교통축의 중심에 바로 송산이 자리하게 됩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토지 정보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투자 매물은 화성시 송산면 지화리 계획관리지역 임야입니다. 분양가는 10만 원대로 소액 투자도 충분히 가능한 금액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 향후 개발 전환이나 용도 변경 가능성이 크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화성 송산은 지금까지 수도권 서남부라는 이유로 저평가됐지만 앞서 말씀드린 4대 교통 호재가 가시화되면 지금 같은 가격은 더 이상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기반 시설이 갖춰지기 전에 들어가야 수익이 생긴다는 말 들어보셨죠? 바로 지금 화성 송산이 그 타이밍입니다. 화성 송산 땅은 저평가에서 핵심 입지로 전환되는 기회의 땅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서부 수도권의 교통망과 산업벨트 한가운데서 확실한 미래 가치를 보고 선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현장 상담이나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더 많은 토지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 내 카카오 채널톡을 추가하셔서 빠르게 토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